네, 여기는 봉포 머구리 집인데요. 원래 그 영랑호인가? 그쪽 앞에 바닷가 쪽에 있었는데, 네, 여기 저기 만석 닭강정 있는 속초 엑스포 쪽으로 이사를 했대요. 네, 친구가 며칠 전에 왔었는데 두 시간을 줄을 섰다고 그러는데, 지금 토요일 오전, 오전 아홉 시 반쯤에 왔더니 금방 먹게 되네요. 역시 사람들 줄 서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네. 기존에 안에 있는 건 같은 것 같고, 머구리 유래 메뉴판은 저렇고요. 오전 아홉 시 반부터, 예, 점심시간이나, 예, 그와 여름 때는 무진장 사람 많아서 두세 시간씩 기다린다고 그럽니다. 포장도 된다고 그러는데, 예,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음,
소주는 안 먹어요, 아저씨. 소주 주지 마세요. 소주 안 먹어요, 아저씨. 분명히 얘기했어요.
자, 새우장.
성게, 멍게. 멍게가 조금밖에 없네. 안 잡히긴 안 잡혀.
그릇, 그릇도 좀 바뀌었다, 옛날하고. 짠, 짠, 짠.